여기는 젊은이들의 거리 명동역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명동 한정식 맛집 명동정을 소개하겠습니다. 명동정은 명동역 10번 출구 남산 예장공원 맞은편 넓은 주차장이 있는 게 특징이에요. 명동정 식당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전통 미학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인테리어가 매우 매력적이에요. 이곳은 14개의 개별실을 예약할 수 있어 프라이빗하게 남의 시선 없이 친구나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채울 수 있습니다. 명동정의 가장 큰 특징은 hanbok을 입어볼 수 있는 전통문화 체험이 가능합니다. 로비에는 전통적으로 꾸며둔 포토존에 hanbok이 진열되어 있어 무료로 hanbok을 입고 기념사진을 남길 수 있어요. 그리고 상견례, 생일과 같은 행사에 맞는 현수막을 무료로 걸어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나오는 메뉴 하나하나가 정갈하고 음식이 모두 맛있었습니다. 음식의 맛과 푸짐함은 물론 깔끔한 시설과 고급스러운 서비스로 입소문이 난 명동 한정식 맛집 명동정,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.